옛날에 집합 때 아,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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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왜요?
싹 다 싹 다 한번 해줘봐. 준하 싹 다 한 번만 해봐. 형 얘 지금 막 1월 프로에서는 난리야. 너 싹 다 싹 다 해봐.
아, 지금 갑자기 시키면 자연스럽게 나가는 거예요.
아, 준하 형 보라고. 네, 해봐.
아, 새해는 나 죽일 거야 내가 진짜. 싹 다 싹 다.
재밌지 재밌지.
왜 시켜서 나?
싹 다 싹 다. 봐봐, 내가 유행 안 된다고 그랬잖아.
아, 왜 시켜서 그래?
아무도 모르잖아, 아무도.
아, 왜 그래요? 아, 정말.
유행어야?
싹 다 싹 다 이거 몰라요?
그걸 여기서 왜 하냐고요?
아니 형도 유행어 좀.
네, 그래. 새해
쌉싸리 와요. 뭐 좀 새로운 거 하나 좀 형 해주세요.
많이
이게 어느 때부터 이게 유행어가 안 되더라고.
아니 형 돼.
이게 안 돼.
아니 형 안녕하세요도 사실 형이 말 실수하다 나온 거거든.
아니야, 그때 마음속으로 좀 준비를 하고 한 거예요.
에이.
뭐 준비하면 안 돼. 토끼 하니까 끼니를 붙이면 어때? 토끼니까.
어떻게? 어디 갈 끼니?
아니 원래
진이었잖아. 안녕하세요. 안녕하 쌉싸리 와요.
써니 써니.
톤은 똑같잖아. 톤이 똑같잖아. 톤을 바꿔야지.
아, 토끼니까 토끼니까.
아,
끼니. 누가 뭐 할 끼니?
똑같잖아.
흉내내니까 미워 또 미워. 너 뭐 하며?
어우 소름 돋아. 너 뭐하며?
아, 녹화 도중에 말 안 하고 뭐 하는겨? 이러는 거야?
형 조금 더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 너 녹화 중에 말 안 하고 뭐 하며?
있잖아.
아니 저희는 미방분 이런 것도 없어요? 우리가 해설을 좀 붙여갖고.
미방분이 굉장히 많대요. 근데 너무 젊대 우리가 다. <laughs> 형이 너무 너무 젊대. 보톡스 맞은 것처럼 나온대. 맨땅에 헤딩 특집. 말 그대로.
실제로 맨땅에 헤딩 한다고요?
No 세트, no 스튜디오. 되는데도 어딘 가서 아침부터 6시까지 뭐가 됐든 되든 안 되든 최선을 다해서 끝까지.
그러니까 뭘 하자고.
아 그걸 그러니까 맨땅에 헤딩이라는 게 뭐예요? 말 그대로 맨땅에 헤딩이지.
일단 뭐 음식부터 시키자.
그걸 왜?
그거 하다 보면 재밌는 일 있을 줄 알아. 먹다 보면.
맨땅에 헤딩.
맨땅에 헤딩이니까.
아유 제대로지.
먹으면 되지.
살 거야?
아 살게 살게.
사.
재밌게 살게. 많이 사면 되잖아.
야, 정준하 어디까지 사나 이거 할래?
어?
어디까지 사나?
어디까지 사나?
<laughs> 어디까지 사나?
그게 뭐예요?
뷔페를 가서 준하 형이 무조건 사는데 어디까지 사나?
아, 이걸
오, 야, 그거 좋다.
재밌다 재밌다.
그래갖고 웃긴다 얘네들 진짜.
어 이거 괜찮은데?
제목은 내가 바로 정총무야.
오 괜찮다. 멋있다 멋있다.
그리고 내 총무인데 돈 오바예요.
일단 네가 내고.
우리가 시간이 없거든요.
차라리 나한테 처음부터 돈을 몇백만 원 갖고 오라 그래. 와 70명이야 우리?
정총무 패키지예요 이게 지금.
아, 이 여행사인데 진짜 좋다.
왜 내가 낸다.
제목 정해주지 마.
진짜로.
정총무에 내가 쏜다 형.
아, 너무 멋있다. 내가 쏜다.
내가 쏜다. 괜찮지?
내가 쏜다.
정총무에 내가 쏜다 쏜다 쏜다.
야, 이거 스태프들 뭐 먹고 싶어서 하는 거 다 선생님 다 이렇게 한번.
나중에 손살 쳐서
기습 공격 뛰어넘을 수 있어.
형의 크기를 보는 거지, 사람 크기.
그거의 재미는 뭐냐?
완전 웃기는 거.
아, 이거 봐봐.
내가 사는 게 재밌어?
아주 웃겨.
내가 사는 게
여기 기습 공격과 비슷한데 어디까지 사나? 빵집이야. 자, 시작. 그럼 막 집을 거 아니야. 그런데 너무 많이 집다 그러면 끝! 여기까지. 여기까지.
기대돼.
그거지. 아, 그만! 그러면 멈춰야 돼.
그 재미는 내 표정에서 나는
형이 주인공이지.
제목은 내 표정으로 하는 거야, 이걸.
거기 가서 사고 가는 거야?
재밌다. 재밌다.
그런 거야?
진짜 재밌다.
울그락불그락 하는 거. 그거에서 재미가 나오는 거야? 야, 얘는
이걸 합시다.
진짜 됐다.
그러면 이거 하자, 형. 기습 공격 어떻게 보면 시즌 2지 이게.
먹는 거에만 꽂히지 마시고 입는 거, 신는 거, 타는 거, 차는 거.
모터쇼 같은 데 가지고 뭐 차 막 그냥 막 타버려 그냥.
그러니까 야, 봐봐,
니네는 내가 한마디 물어볼게.
네가 양복점에 가서
꼭 새해부터 쓰레기를 한 무더기를 갖다 주지 않나? 꼭 새해부터 시작을 나를 이상한 애로 만들고 시작한다? 야, 니네 잠깐만. 야, 얼마씩 필요해서 그래. 얘는
모델하우스 가서 대양마 하는 거야, 형.
이렇게 하면 모든 게 완벽하게 해결될 것 같아요. 정총무가 예를 들면 그만! 했죠. 그 금액을 총무니까 딱딱 해서 얼마.
1분 안에.
만약에 그 금액이 허용한 오차 범위 내다. 그러면 우리가 내야 돼요.
오.
오차 범위를 벗어난다.
나랑 니네랑 나랑 니네랑 왜 싸워야 되는 거야?
정총무가 내야 되는 거죠.
나 혼자만 그래. 아, 편을 갈로.
형 이거 어때? 형 괜찮지? 괜찮지?
좋아, 좋아.
어? 정총무와의 한판 대결. 금액은 89만 원.
자, 그렇다면 우리 사장님 지금까지 먹이 얼마죠?
7만 원입니다.
76만 원입니다.
76만 원.
10만 원.
실패.
실패!
카드 주세요.
아, 돈을 얼마 찾아와야 돼? 이 게임 하려면.
카드 있잖아, 카드.
현금 박치기지.
카드 긁으면
거의 현금 박치기가 다 갖고 와, 돈.
카드 긁어.
아니, 카드 무슨 카드 현금으로 해. 그래갖고 내가 탁탁탁탁탁 가! 이러고 딱 나와줘. 이래 재밌는 거 아니야?
그런 거지. 그런 거야.
그래서 재미를 찾아야 되는 거 아니야? 나 남극에 말이야. 내가 아는 친한 친구가 거기에.
옛날에 아빠가 9시에 볼 때 형이랑 떠들면 이랬었는데 시끄러! 뭐 나 안 말해봤어 옛날에.
아, 나 이거 듣고서 주눅 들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야, 6개월 지났는데 한 10년
남극이면 이거 뭐 때문에 가, 임마?
아니, 북극 가기 뭐해서 가려고 내가 북극 가기는 뭐야?
이 방 들어가!
남극 가려고 왜?
들어가! 이 방으로 들어가.
오므라이로 가자, 이 방으로 들어가. 지금 제일 좋은 건 들어가서 문 쾅 닫아버려 그냥 형. 빨리.
아, 나 진짜 나 정말.
근데 형님 진짜 만약에 하하가 자메이카 가면 저 그 모델 해박이랑 굉장히 친한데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만약이 아닙니다.
오빠는 밀라노 한번 가보라고.
진짜 아니 진짜 때나 밀어.
아 진짜로 이 몸에 배어있대 그런 패션 느낌이.
그래?
갓들이 애견 대회 하는 거 아니야?
야!
앉아있어 그냥.
야, 너 화났지?
그냥 앉아있어.
야, 너 지금 화났지?
앉아.
홍기를 처음으로 화났다.
아, 나 정말 진짜.
분들이 보면 정말.
야, 밀라노를 야, 네가 가면 나도 간다.
형, 지난번 나 보내줘. 나 진짜 런콜 왔다니까, 형. 그리고 형,
아이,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 해.
국가가 불렀어, 국가가.
너를 무슨 국가가 불러.
얘기하더라고.
진짜요, 형. 자메이카 야만.
근데 내가 봤을 때 둘 다 이게 가짜인 게 차관이 왜 전화를 해?
형 진짜 맹세.
말이 안 되지.
너무 자랑할까봐 얘기 안 했는데 한국을 검색했대 맨 처음에 싸이 형의 강남스타일을 알다가 우리라는 사람을 발견한 거야.
자랑해봐.
관심 있게 보고.
야, 차관이 한 <laughs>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네. 야, 뭐 한국 검색하고 있어.
아유, 진짜 너 진짜 맞는다.
내가 말하지만 나의 팬이었어.
아, 지금. 거짓말하지 마.
야, 이 거지들이 뭐라
야, 너는 왜 자메이카를 몰라 근데?
시키지 마! 시키지 마! 방으로 가마!
아, 정말 더러워서 못해. 아, 나 진짜. 나 안 하는 거야. 아, 나 정말 진짜.
좋아 간다. 좋아.
야, 문 쾅 닫았어. 문 쾅 닫았어.
미안하다 엄마한테.
삐뚤어진다니까.
좀 정신 차려야 돼, 저기.
그러면 우리가 들어가죠, 형님.
어디를?
제가 아는 명수 형하고 같이 계시니까.
아니야 형, 나
뭐야, 그게?
뭐야, 이게. 너 가요제 끝나고 너도 끝났어.
조용히 마!
야, 그렇게 하는 거 아니라고.
밥 먹어!
알았어.
저기 밥 먹어, 임마!
야, 그리고 너는 야,
6개월 차인데.
그리고 머리 아프니까 형.
만들지 마 얘기를 진짜 머리 아프게. 아니 뭐 진짜를 얘기해도 설명하지.
그가 나를 먼저 알아보고 날 만나고 싶다고 내 팬이니까!
아, 너를 어떻게 알아보냐고. 정말 미안한데 너 노래, 그 좋아하는 노래가 있어, 그분이? 정말 미안한데.
그래.
뭐 부산 바캉스?
부산 바캉스.
에이, 말도 안 되는 소리.
차관이?
부산 바캉스, 부산
정말 말도 안 돼.
부산 바캉스.
정말 말도 안 되는 소리 한다.
야, 넌 막 얘기 한 마디도 안 해?
얘기 마 해야지.
아,
비장자!
상황이 지금은 상황이 무르익지 않은 것 같아.
아니. 아, 그래? 아, 무르 이거야 할 거 아니야.
준하 얘기할 때까지 기다리니까 너무 얘기 안 하니까 본인.
준하 형이 뭐 얘기도 안 하는
이마 얘기를 안 하니까 할 게 없잖아!
내가 그래서 계속 눈치 보고 있었다, 이렇게.
세계적인 아티스트들이 모이는 진짜 유명한 파티야, 바닷가에서는.
을왕리 아니야? 없애려고 하는 거 아니야, 페스티벌? 그냥 제가 저렇게 해갖고 그냥 가지 마오라 하려고.
몰카야? 야! 갔더니 을왕리에 진짜 그 차관님하고 해가지고
그럼, 차관.
예!
어?
서프라이즈!
너 요번 주 일요일 아침에 봐봐. 서프라이즈 그분 나오시나.
너 진짜 잘 봐.
CBS TV surprise 나오나?
너 진짜 잘 봐.
너 일요일 날 봐봐.
한국 이름이 차관이네.
어? 얘 오늘 필 받아갖고 그래서 옷 다 입고 이렇게 다 입고 온 건데 지금.
잘 보이려고.
나 지금 안에까지 다 입고 있어.
자메이칸.
야, 근데 페스티벌에 세계적인 아티스트 누가 나오는데?
뭐 형들이랑
하하. 뭐 에이콘, 뭐 리안나, 뭐 다 오지.
에이콘. 기사라 에이콘이랑 리안나 나오는데 거기에 네가 낀다고 생각해봐. 얼마나.
그러니까는 너무 아름다운 일.
너랑
진짜로 그 시크릿 서프라이즈라고 있어.
아니 여기 무슨 포럼이 있어서 다 모였대.
아, 그래?
그랬는데
포럼이 뭔지 알아? 포럼이.
포럼이 뭐야?
그래서 포럼이지.
너 왜 이렇게 갑자기 자신감 없어졌어?
세미나 아니야, 세미나?
아, 문화 뭐 무슨 포럼이래. 그래서
한국어 강좌 받으시는 분 아니야?
에이, 너 진짜 당했다, 당했어.
얘도 지금 갑자기 뭐가 뭔지 모르겠대 지금.
진짜.
자신감 확 잃어가지고.
얘는 밝혀졌고 밀라노 지금.
아, 근데 그리고
너도 지금 밀라노 너도 다 한 것 같은데.
생각해보면 이상해요.
진짜인데?
스웨덴 최고의 유명한 잡지에서 밀라노로 오라 그럴 때 말이 안 되잖아.
두 가지야. 난 되게 러브콜 많이 받아. 밀라노는 나는 형 매년 쇼를 한번 보지 않겠냐고.
에이.
고드랑이 안 간다. 뭐 이런데.
밀라노 네가 가잖아. 어디서 다 가.
다 가. 아무나 갈 수 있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그렇게 아니 무슨 아무나 못 가, 밀라노.
무대에 서는 걸 얘기한다고.
아이 정말. 네가 무대 어디를 서?
아니야.
너 무대에서 너 기어다녀 이렇게.
장애물 넘고 원반 받고 그래야 돼 던지면.
연습 많이 하자.
아 그래서 저거 던지는구나.
야, 한강으로 나와, 한강으로.
아, 저걸
원반 던지게.
그래.
이거 내가 따로 보여줄게. 내 개인적으로 해서 보여줄게. 그때 놀라지 마.
알았어. 놀리지 않을게.
혹시 그쪽 관계자분들 한번 모아가지고.
그래 형님, 그래 형. 관계자들한테 한번 평가를 받아봐요.
홍철이요?
문제 아니야. 돈 드는 것도 아니고.
아니 자꾸 이렇게 홍철이 소원을 들어주려고 그래요.
아, 나
아, 같이 가봐. 같이 가봐. 같이 가봐봐.
아니 그래서 만약에 아니 넌 가만히 있어.
내일 자메이카 장가 같이 만나서
그냥 어디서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뭘까 잘 재밌게 찍고.
기획 좋다, 참신하고 좋아. 아주 괜찮아.
그래, 그거 좋아. 하여튼
우리가 예전에 뭐 상목 형님이랑 뭐 우리 패션쇼 아이템도 해봤지만 판을 키우는 거죠, 형님. 예.
그런데 무대에서는 난 몸무게도 엄청 뺄 자신 있어.
복근이 없잖아.
복근 나 미치겠네. 나 별명이 복근밥이야. 옆 여기 장난 아니야.
복근밥.
내가 여기 나도 기침하면 장난 아니야. 출렁출렁 지금.
이런 거 연필심이야? 뭐야 이게?
옵션이야? 너는 형한테 그 연필심이 뭐야?
어? 사비다 사비! 사비! 사비다 사비!
돈 많은 시청자분들이 얼마나 많은데 전국 900만 연도가 이런 점 얘기하잖아.
야, 임마! 연두해!
타이밍을 잘 맞춰.